100m는 비공식을 10초 9까지는 뛰어봤던 것 같습니다. 각 선수의 장단점을 좀 파악해서 도와줄 수 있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발가락 전체를 다 내렸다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발가락 10개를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개수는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발가락 전체가 한 번에 뜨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다 보면 엄지발가락이나 새끼발가락이 실제로 뜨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느 정도 뜨는 게 중요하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바닥에서 한 45도 이상은 떠주시면 제일 좋다고 합니다. 실제로 big toe가 되는 엄지발가락이 가동성이 제한이 되거나 움직이지 못한다면 실제로 런닝이나 방향전환 큰 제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운동은 상당히 중요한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Big toe라고 하는 것은 스프린터나 런닝 상황에서 밀어내는 push-off 상태에서 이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으면 발목이 제한되어 보인다거나 아니면 충분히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끝까지 밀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방향전환하는 과정에서 찍고 도는 과정에서 뭔가 제한이 발바닥에 통증이 생긴다든지 발목에 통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엄지발가락이 인위적으로 내가 손가락으로 들으라고 하면 들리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내가 가만히 서서 스스로 들어보라고 하면 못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엄지발가락의 컨트롤에 대해서는 좀 집중 있게 운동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다 들고 있는 상태에서 새끼발가락만 터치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새끼발가락만 지면에 천천히. 오케이. 실제로 새끼발가락을 따로 독립적으로 움직이지 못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연습을 10개에서 20개 정도 해보시고요. 다 들고 있는 상태에서 오케이. Good. 자, 이게 만약에 된다면 그 다음 웨이브처럼 새끼발가락부터 엄지발가락까지 천천히 내려오는 세 번째 운동입니다. 천천히 새끼발가락부터 엄지발가락이 내려오고 다시 들었다가 새끼발가락부터 천천히 하시다가 보면 새끼발가락까지 내려왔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이 한 번에 내려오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따로따로 분리해서 내려오는 거를 잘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실제로 천천히 들었다가 내리고 다시 한 번 더 들었다가 내리고.
네 번째 동작으로는 다 들고 있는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제외한 4개만 내리는 연습입니다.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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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도 동일하게 10개에서 20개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엄지만 눌러보는 연습도 진행하게 됩니다. 천천히. 오케이. Good. 여기서부터 이제 키포인트인데요. 엄지를 제외한 4개를 누르는 게 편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아니면 오히려 나는 엄지발가락을 누르는 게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본적으로 엄지를 누르는 게 편하신 분들은 잘 보시면요, 무릎이 안으로 보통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발 컨트롤에 따라서 무릎 방향이 실제로 바뀌게 됩니다. 엄지를 눌러볼까요? 들었다가 내리고, 오케이, 내리고. 그러면 다음은 발가락 네 번째를, 네 개를 다시 눌러볼게요. 천천히. 오케이. Good. 영상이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선수가 엄지를 누를 때는 무릎이 내회전 되고 있고요. Cueing을 바깥쪽 4개로 누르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무릎이 밖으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동작을 수행하고 있는 선수나 지금 하고 계시는 본인들이 일부러 무릎을 돌리는 의도가 아니고 내 발가락 누르는 컨트롤에 따라서 실제로 무릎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무릎 방향이 바뀌면서 위에까지 올라가면서 고관절도 회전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네 번째 발가락과 엄지발가락을 누르는 데 있어서 지배적이다, 어디가 지배적이다라고 말을 많이 쓰는데요. 제가 많은 선수들이 실제로 해본 결과 엄지가 편한 친구들은 보통 무릎 통증이 있는 친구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우리가 전방 십자인대가 많이 파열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 메커니즘 중 하나가 내회전되면서 안쪽으로 눌리는 경우가 실제로 상당히 많습니다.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경우가요. 그래서 실제로 엄지가 편한 친구들은 어떤 방향전환을 하거나 런닝에 있어서 계속 안쪽으로 무너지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운동, 발가락 4개, 나머지 바깥쪽 4개를 누르는 연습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지발가락이 누르는 게 더 편하신 분들이라면 나머지 4개의 발가락을 누르는 게 편해지도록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앉으신 다음에 내가 발가락을 최대한 섰을 때와 똑같이 하는 겁니다. 최대한 당겨 놓은 상태에서 발가락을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최대한 발목을 펴보십시오. 오케이? 거기서 내가 가능한 한 발가락 10개를 꽉 쥔다고 생각하고 한번 꽉 쥔 상태에서 내가 그걸 유지하면서 다시 발목을 당겨 오는 겁니다. Good. 다시 펴주고.
다시 한 번 더. 다 핀 상태에서 잡아주고 당겨주고. 실제로 많은 선수들을 제가 해본 결과 발바닥에 쥐가 올라오는 선수들이 실제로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이 서서 잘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앉아서 먼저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서서 진행하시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꽉 쥐고. 오케이. Good.